허영이 그 생각하는 헌법재판소의 위법하고 불공정한 사례 첫 번째 뭐냐? 헌법재판소법 이십구 조를 띄워봐 주세요. 헌법재판소법에 어떻게 되어 있느냐? 뭐 여긴 간단한 내용만 있어요. 청구서 또는 보정서면을 송달받은 피청구인은 헌법재판소에 답변서를 제출할 수 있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뭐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, 그런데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탄핵 심판은 형사소송법 규정을 준용한다고 되어 있어요. 형사소송법 이백육십육 조의 이를 띄워봐 주세요. 이백육십육 조의 이 딱 보면은 피고인은, 이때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생각하세요. 피고인이나 피청구인이란 말이 나오면 윤 대통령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, 피고인은 공소장 부본, 탄핵 그 소추서를 송달받은 날로부터 칠 일 이내에 의견서를 법원에 제출하여야 한다. 이렇게 되어 있는데 칠 일 이내에 법원에 제출하여야 한다라고 한 것은 어떤 의미냐? 피고인에게 어떤 의무를 규정한 게 아니에요. 안 내도 돼요. 피고인은. 피고인은 그 공소장 받은 날로부터 칠 일 이내에 의견서 법원에 안 내도 돼. 그거 내야 제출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. 왜 그게 아니냐? 내든 말든 네 맘대로 해라 피고인아. 만약에 안 내면 어떻게 됩니까? 만약에 제가 의견서 안 내면요, 검사가 그 주장하는 사실이 다 맞는 말로 자인하는 꼴이 되고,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? 그러면 내가 유죄가 나오는 거지. 판, 제가 판사라도 한번 보세요. 한번 쭉 봤는데 어떤 사람이 뭐 예컨대 뭐 누가 그 뭐야 그 뭐 빵을 훔쳐 먹었다고 그 뭐야 기소가 됐단 말이에요. 그래서 딱 봤더니 아 뭐 빵 훔쳐 먹었나? 그러면 피고인이 무슨 말 하는지 한번 볼까? 그런데 피고인이 아무 말도 안 해. 가만히 있어. 그러면 아, 빵 훔쳐 먹었나 보네. 그러면 당연히 절도죄, 뭐 징역 뭐 일 년 뭐 이렇게 딱 때리는 거지. 그러니까 저 그 규정 형식은 피고인은 의견서를 칠 일 이내에 제출하여야 된다라고 규정되어 있지만 그게 피고인의 의무를 규정한 게 아니라 법원에게 의무를 부과한 거예요. 법원에게. 어떤 의무를 부고, 어떤 의무를 부과한 거냐? 적어도 칠 일이라고 하는 시간을 누구한테 줘야 된다? 피고인한테. 어떤 시간을? 의견서를 쓸 시간을, 답변서를 쓸 시간을 법원은 피고인한테 최소한 칠 일은 보장해 줘야 된다 이거예요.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리 절차 어떻게 됐습니까? 헌법재판소는 이른바 수신 간주로 처리해버렸어요. 윤석열 대통령이 그 탄핵 소추서를 받았단 말이에요. 그거 뭐 받았네 안 받았네 뭐 이러고 이것저것 뭐 이야기하면서 뭐 재판 지연하네 안 하네 그런 이야기 했었단 말이에요. 그런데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이 그 탄핵 소추서가 수신된 걸로 간주한 그날 뭘 했느냐? 그 자리에서 공판기일을 지정한 거예요. 그런데 허영 교수님 같은 분이 매 눈으로 딱 봤을 때 어 이거 뭐지? 예를 들어서 제가 윤석열 대통령이 뭐 십이월 십사일 날 이게 탄핵소추가 됐습니다. 그러면서 뭐 이렇게 서류 안 받으려고 막 그랬었어요. 뭐 공관에다가 그래서 대통령이 저래도 되냐 뭐 이런 이야기 있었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예컨대 뭐 십이월 이십일 날 수신 간주가 딱 됐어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? 칠 일은 보장해 줘야 된다. 십이월 이십일에 그 수신 간주가 됐으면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그 답변서 내는 것을 그 기간을 갖다 딱 보고 답변서를 받은 다음에 그때 기일을 지정해야 되는데, 그 공판 기일을, 여기서는 그 탄핵심리 기일을 지정해야 되는데 헌법재판소는 수신 간주된 그날 탄핵심리 기일을 확 지정해 버렸어요. 일반적으로는 어떻게 합니까? 그 칠 일을 갖다가 줘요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답변서를 갖다가 냅니다. 그럼 그 답변서를 갖다 어떻게 합니까? 답변서를 다시 또 저쪽에다가 줘요. 뭐 검찰이나 국회에다가. 그리고 난 다음에 불러가지고, 아, 그래서 니네들 답변서 봤지? 그 윤 대통령 보고, 아, 탄핵소추 의결서 내용 봤죠? 네, 봤습니다. 그 국회에다가는 그 정청래 같은 사람한테는, 아, 그 대통령이 쓴 답변서 봤죠? 네, 봤습니다. 그러면 이제 재판 시작할까요? 이런 식으로 재판을 하는데, 이거는 칠 일이라고 한 답변 기일 자체가 보장되지 않았으니까 이 그 탄핵심리 절차는 시작부터가 잘못됐다는 게 허영 교수님의 첫 번째 지적이고, 두 번째 지적은 뭐냐면은 피소추인 대통령과 합의 없이 팔 차까지 변론 기일을 지정을 갖다가 했다. 이것도 잘못되는 거란 거죠. 그러니까 어제 팔 차 심리 기일이 어제 다 끝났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원래대로 하면 어제 끝나고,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주 화요일 날 그 뭐 예정대로라고 하면 헌법재판소 문형배식으로 하면요, 다음 주 화요일 날 그 최후진술하고 뭐 이것저것 한 다음에 결심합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다음 주 화요일이면 언-, 언제입니까? 오늘이 십사 일이니까 뭐 다음 주 화요일이면 한 십구 일쯤 그 정도 되겠네. 그러면은 뭐 이월 말이나 삼월 초에 그 선고하겠습니다. 이렇게 가려고 했단 말이죠. 그런데 처음부터 피소추인과 합의 없이 팔 차까지, 일 차, 이 차도 아니고 팔 차까지 변론 기일을 지정하는 것도, 그것도 위법한 거다. 제가 그 규정은 제가 못 찾았는데, 변론 기일을 지정할 때 반드시 피소추인과 협의하도록 되어 있을 겁니다. 이것도 헌법재판소법에 아마 나와 있을 거예요. 근데 그거까지 제가 깜빡하고 찾지 못했는데 이런 것도 잘못됐다. 이게 두 번째 잘못이고, 세 번째 잘못은 뭐냐? 이건 저도 몇 번 말씀을 드렸어요. 헌법재판소법 삼십이 조 좀 띄워봐 주세요.
이거는 명백한 위법한 행위입니다. 이거는. 왜냐하면 재판부는 다만부터 보겠습니다. 헌법재판소는 재판 또는 범죄 수사가 진행 중인 사건의 기록에 대해서는 송부를 요구할 수 없다. 그런데 송부 요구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거 저 삼십이 조 단서에 위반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했더니, 그러니까 문형배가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? 아니, 우리는 사본만 받았어. 복사본만 받았대. 그러니까 괜찮대. 저게 헌법재판관이 할 이야기입니까? 그런데 저런 식으로 송부 촉탁을 금지하는 이유가 무엇이냐? 그 이유는 저도 뭐 말씀을 드렸지만 허영 교수님도 똑같이 말씀하는 거예요. 이거는 예단이 있으면 안 되지 않느냐. 헌법재판관이. 예컨대 지금 헌법재판소는요, 공소장, 그다음에 수사기관에서 그 검찰에서 만든 그 기록 같은 것들을 그걸 계속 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뭐야 공소장은 뭡니까? 공소장은 검사가 피고인을 유죄를 주도록 만든 서류가 공소장이에요. 그 공소장만 보면요, 당연히 유죄지. 만약에 공소장을 딱 봤는데 그 공소장 내용을 딱 보고도 아, 이 사람이 범죄를 저질렀나? 혹시 안 저지른 거 아니야? 아리까리하네? 애매하네? 이렇게 돼 있으면 그 공소장은 잘못된 거예요. 공소장은 딱 봤을 때 이런 쳐죽일 놈, 이런 말도 안 되는 놈, 이런 나쁜 놈, 이런 마음이 확 들게끔 그 써야 그 그래야지 검사가 잘 쓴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가지고 공소장을 이렇게 딱 쓰면 어떻게 합니까? 저희 같은 변호사가 그 공소장의 내용을 갖다가 치밀하게 분석해가지고 허점을 파고들어가지고 검사는 마치 뭐 이 사람이 빵을 훔쳐먹은 것처럼 그렇게 주장을 하지만 그 빵을 훔쳐먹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때에 저 사람, 우리 피고인은, 우리 의뢰인은 다른 데가 있었다. 그 다음에 그 또는 그때 빵을 먹은 건 사실인데 돈을 냈다. 이런 식으로. 그런데 검찰이 공소장 쓸 때 그런 거 했습니까? 아니죠. 그 피-, 뭐야 피고인 정혁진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일에 열두 시에 뭐 종로 어디에서 빵을 먹었다. 이렇게 딱 쓰면 어, 그러면 이제 판사님이 딱 보기에 어, 저 새끼가 빵을 갖다가 돈도 안 내고 훔쳐먹었네 라고 생각을 갖다가 하는데 변호사는 뭘 갖다가 씁니까? 아니다. 빵을 먹은 건 먹은 건데 그거는 그 주인이 줘서 먹었다. 먹으라고 해서 먹었다. 돈은 안 냈는데 먹으라고 해서 먹었다. 이런 식으로 하면 어 그러면 이게 먹으라고 하면 진짜로 먹은 건가? 뭐 이런 이야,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재판이 진행이 되는 건데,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검찰에서 작성한 공소장이나 아니면 기타 증거서류 같은 것들을 헌법재판소에서 받아가지고 이걸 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그렇게 되면은 그 뭐야 그게 되잖아요. 그러면 예단이 생겨가지고 헌법재판의 그 중립성이 상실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삼십이 조 단서에 저걸 갖다가 못하도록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는 건데, 그런데 그것도 그 헌법재판소가 어기고 있다. 이게 세 번째고.